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천 원을 해봐야 돼. 기계 상태를 봐야 되기 때문에 한 판. 이게 좀 약간 작은 거라서 힘들 수 있습니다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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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와! 녹는 거야?
이게 인형이 큰 거였으면 딱 좋았는데, 아, 작은 거라서 내가 정확하게 아, 모르겠네. 뽑을 수 있을지 한 번 더 해보고. 저쪽으로 가준다면 토네이도 킥!
오!
느낌 온다, 느낌 온다. 자, 느낌 옵니다.
와, 토네이도 킥이야, 그게?
아, 시간이.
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설계를 해야 돼. 그렇지! 아, 아까운데요. 아, 잠깐만.
설계.
이게 인형이 큰 거였으면 지금 뽑, 뽑혔거든. 이거 이름 뭐더라, 이거 스폰지밥 이거?
젤리.
이름이 젤리라고?
젤리 아니에요?
스폰지밥! 갑니다. 아, 이거는 안 잘리네요. 들었다 놨다로. 슛! 밀어서!
와!
까! 인형이 너무 작네요. 아, 아쉽네요. 한 번 더. 인형이 컸으면 이거 무조건 뽑았는데.
이거 잘한다.
자, 누르기. 눌러서 뽑아야 됩니다, 이거. 좋아. 간다.
눌러서?
눌러가지고. 아씨, 인형이 너무 작다.
녹는데?
아, 원래 녹긴 놓아. 놓을 때 저기 굴러서 놓아야 되는데 안 굴러지네, 이거. 원래 이게 저거가 더 쉬운 건데,
아, 정말? 저건 그냥 뽑아?
아, 그냥은 안 뽑지. 이거보다는 좀 쉽지. 자, 한 번 더.
저러다 유리 깨진 적 있어요?
안 깨집니다. 뒤집어야 됩니다, 이거. 인형을 살까, 그냥? 샀으면 싸게 먹힌 것 같은데. 한 번 더. 뽑아서 가야 해피엔딩 아니겠습니까? 스폰지밥! 야, 이거 주작인 것 같아. 큰일 났다.
다 녹는 자리래, 사람들이.
아, 배 아프다. 아, 놓는 자리를 떠나서 들어서 딱 놨으면 하, 한마디 해보자.
작전 바꾸자.
어씨, 와싸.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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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흘린 것 같아.
작전 바꿔, 작전 바꿔.
그러면 한 판만 더 해보고 안 되면 어. 후로 갑시다. 자, 자, 자. 아, 잘리네요. 이거 잘려서 뽑았는데, 이거. 자, 마지막 기회. 요거 안 되면 이제 깔끔하게 포기합니다. 자, 깔끔하게. 아, 시간이.
어, 사자!
까! 아!
사왔어.
아! 아! 젤리! 젤리! 이거 유튜브에 갑니다, 이거. 클럽입니다.
백장.
그